나 진짜 정글 같다, 언니 쪽. 맞자. 어. 어, 괜찮아. 온뷰다. 아, 어. 와, 어, 여기 핫하다 되게. 어, 냄새도 막 가득. 어, 풀어트 할수 있어. <목소리> 다. 아 커피 향기. 다 어디 가자? 계단. 조심해야겠다. 커피 향기 좋은데? <목소리> 근데 이거 할수 있어! 이거 할수 있어! 어... 무난 무서워서 못해 이거 핫하다! 이쁘다! 여기 잘 왔다 아, 저기서 그게 더 좋구나. 음. 어, 수영장도 있어. 어, 수영장 할수 있을까? 4단계. 계단식 수영장이야. 수영. 수영. 어, 괜찮던데, 어떤? 네? 어. 좀 야, 좀사다 네, 공항에서. 와, 네, <laughs> <수영장도 맞출까? 웃음> 아, 미쳤다. 이거 미쳤는데? 진짜 예쁘다. 너무 잘왔다 여기. 미친 거지. 우 와! 진짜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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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진짜 짱! 진짜 짱! 진짜 짱! 진짜 짱! 진 진짜 짱! 진짜 짱! 진짜 신하지자전거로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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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가는 거야걔네들이 이걸로 잠네네들이 가는 거 같아. 진짜 아. 언니 나날첫기야 치얼스, 이렇게 치얼스. 어, 시내 갈 아, 때까지. 아, 이거 안 살라지네. 아, 너 <laughs> <laughs> 피자 사 나이! Nice. So. 음. 이도 맛있겠다. 나이프? <놀람> 네. 아, 이거 돈 내고 해야 돼. 네. 응. Of course. <놀람> 와, so many people. 사람들이 너무 많아. Yeah, we'll 아, yeah. 어, 내가 혼자 가는 줄은 몰라. 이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여기 이쁘다 근데 이때 피니시야? 아니지? 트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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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왜그래 진짜 되게 선물용으로 이렇게 쪼매난거 많이 사가더라고 에어컨 왜 안해? <목소리> 마 서울 테도파밀크라가 내가 이 밀크, 밀크, 캐러멜 밀크 캐러멜이 유명해 여기. 이거 이거 고아봐. 신스맛 징그럽다고요? 아니. 네. <목소리> 다른 사나패션좋라 사람의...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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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밀크 캐러멜이 유명해. 아, 놀러... <목소리> <목소리> 우리 좋아해, 왜 자꾸 우리 따라와. <목소리>

돌려봐. 이거 돌려봐. 빙수같아 이거 뭐야. 크림 이거. 파우더다. 그치? 어, 쌈. 파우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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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파우더. 파우더. 파우 음. 좋네. 1,500원? 싸다. Yeah, 1,500원 밖에 안 해. 앉으십시오거 이거, 네. 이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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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치워? 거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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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거 아침부터 어디있어? 어디 여기 어있어 어디? 도영상이야 힘들어 아 다리야 요가 클래스 오늘 수영 한번 해야겠는데. 와. plain croissant and this one is chocolate croissant. For the homemade butter, mm. we have this one is olive butter, this one is, ester, and, this one is mm. and this one is butter. Mm.

Thank <music> you. 나 이거 한번 받아보고 싶었어. 뭐야? 컴프레스 이런 거. 나받아 응. 뭐, 나는... 그 딥티슈로 하셔야 되네. 근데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아예. 음. 음. Okay.

점심은 케 a n a 왜스이크가 종종 나요 this the korea fruit 하모니 제가 저절� а л е к с d we have a, a coconut cheddar dessert s w e for our supper yeah. I have a r a m y e n 이런 커피 같은, 커피 슬러시 같은 거 너무 먹고싶다. <laughs> 우와, 웅장해. 버거네 아, 많이 있네, 생각보다. 진짜 <laughs> 다이네 되게 맛있어 보여 <laughs> 이거도 이거 작은 버전인 거 같애 피클론 아청도 하나 시켜 maybe i save <laughs> it for s o 걸아 있어, 뭐야? 그래? 응. 어. 채팅에 네. 응. 이거 너무 하는 것 같아. 이렇게 마들렌도. 와. 30 minutes. 3고 minutes. 30 minutes. 30 minutes. 30 minutes. i n u t e s 30 m i t e m i t e e s 30 i n u t e s t e s n t e m i t e s i n e s 3 i n u t e n t e s i n t e s 30 i n u t e s 3 n e s 30 u t e s 3 i n u t e s 30 n s 30 minutes. i e s a 0 minutes. 30 minutes. 30 m i n u t e n u t e s 30 m t e s 30 m n u e s n e minutes. 30 minutes. e m i n e s 30 m i n u t 어저께 불고기 비빔밥. 그리고 결정적으로 맛집이 없다는 거에서 너무 이상해. Like he's saying that, oh, I don't have a mobile phone. Mm. <laughs> 진짜 많이 탔어 <laughs> <laughs> 조용했었어. 날씨 오늘 좋다. <laughs> 왜 예뻐? 동영상 이야? <laughs> 예쁘다. 조용했었어. <laughs> <도용히> <laughs> <laughs> 너무 예쁘다 여기. 와 wow. 쪼개는 <목소리도> 호수. 커피가 맛있어 화장실에는 하나밖에 없어?